네, 안녕하세요. 날씬하고 젊어지는 곳 하랑한의원의 박용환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 일상생활에서 할 수 있는 정보들을 제가 많이 드리고 있는데요. 어, 건강을 또 유지하고 혈액순환을 하고 피로를 풀 수 있는 방법 가운데 어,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많이 쓸 수 있는 경침, 이 경침이 목을 베는 것에 뿐만이 아니라 여러 가지 다양한 곳에 응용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와 함께 우리 저희 실장님과 함께 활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피로가 쌓일 때 가장 많이 쌓이는 곳 중에 하나가 후두부입니다. 이 부분에 피로가 쌓이게 되면 많이 굳게 되죠. 그래서 보통 경침은 목에 이렇게 베게 되어서 C자 커브를 만들어 주는데 용이하지만 살짝 위쪽으로 올려서 그 부분을 대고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게 되면 자동으로 마사지가 되게 됩니다. 이 후두 부분에 피로가 풀리면 머리가 맑아질 뿐만이 아니라 눈도 한 번에 밝아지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에 눈 시력과 관계된 혈자리가 많이 분포되어 있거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어, 척추가 많이 이제 불편한 경우가 많죠. 특히 업무를 많이 하다 보면 등이 이렇게 굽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 경우에 경침을 척추 중앙 부분에 오게끔 놔두시고 천천히 누우셔서 <laughs> 아프죠? 네. 예, 일을 많이 하기 때문에 아픈 것 같습니다. 예, 중앙에 두시고 이렇게 가슴을 활짝 연 상태에서 한 일 분에서 길면 몇 분 더 하셔도 됩니다. 보통 한 삼 분 정도를 권장하는데 이런 식으로 가만히 있게 되면 척추의 피로도 풀리고 어, 내 자세도 교정되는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피로가 쌓이는 또 다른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승모근 부분도 피로가 많이 쌓이지만 겨드랑이 이쪽에 많은 피로가 쌓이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딱딱하게 굳게 되고 이 부분에 림프 순환이 잘 되어야 팔도 예쁘게 에, 되기 때문에 상체 다이어트일 때는 반드시 겨드랑이를 자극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경침을 이렇게 두시고요. 살짝 누우신 상태에서 팔을 위로 올리고 예, 이런 식으로 둔 상태에서 체중을 실어주게 되면 이 부분에 겨드랑이 부분 뒤쪽 부분까지 이렇게 하면 뒤쪽이 좀 아프죠? 예, 표정이 보이십니까? <laughs> 네. 예, 앞으로 그리고 살짝 뒤쪽으로 하게 되면 어깨 뒤쪽에 네, 지금 참고 있죠? 예, 통증이 느껴지게 됩니다. 그 부분을 지긋하게 대략 십 초에서 삼십 초 정도 가만히 있게 되면 살며시 근육이 풀어지게 됩니다. 그때까지 가만히 있으면서 림프절들을 자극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물론 근육을 자극하고 림프절로 이제 자극을 옮겨가게 되는 것이죠.
그 다음에 허리가 아프거나 우리가 또 체중이 허리로 다 실리게 되면 자동으로 엉덩이 라인, 특히 대둔근 위쪽 부분에 많은 피로가 쌓이게 되어서 근육이 굳게 됩니다. 그런 경우에도, 어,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어, 누, 누워가지고, 네, 엉덩이 살짝 들어주세요. 네, 이 부분을 받쳐서 이렇게 피로를 풀어줄 수도 있는데 그러지 않고 한쪽씩 해주게 되면 자극이 훨씬 더 강합니다. 이렇게 해서 아까 한 것처럼 살짝, 그렇죠. 이렇게 누르게 되면 이 부분에 좌골신경통이 있거나 특히 요통이 있거나 할 때 도움이 받을 수 있는 곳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어, 좀 올라가시고요. 발목 펌프 운동을 제가 많이 강조를 드리는데요. 발목 펌프 운동은 이 부분에 우리가 혈액순환을 담당하고 있는 아주 큰 근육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자극을 해주는 건데, 여기를 자극하면 굉장히 자극이 강하기 때문에 아킬레스건 부분을 하게 되죠. 그래서 이 부분에다가 경침을 두시고 발목을 너무 꺾지 마시고, 그러면 긴장이 심하게 되니까 편안하게 꺾으신 다음에 대략 십오 센티미터 정도를 올리고 힘없이 툭툭 떨어뜨리는 겁니다. 네, 해보세요. 웬만큼 네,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웬만큼 강하게 쳐도 아주 많이 아프진 않습니다. 물론 너무 세게 치지 마시고 어느 정도 적당하게 해서 한쪽 다리당 백 번에서 오백 번 사이로까지 많이 하셔도, 어, 좋고, 이렇게 되면 혈액순환에 도움이 될 뿐더러 심장에도 부담이 덜해지고 다리도 날씬하게 되면서, 어, 하체 다이어트에 도움이 되는 효과를 볼 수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어, 양발을 경침에 올리시고요. 발, 어, 발끝만 경침에 올리신 다음에 최대한 밑으로 내렸다가 상체를 전체적으로 몸을 들어올리고 내렸다가 들어올리고 이렇게 하는 동작을 열 번에서 삼십 번 정도 해주시면 종아리 뒷부분이 굉장히 많이 당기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훈련시키고, 어, 근육을 강화시켜 주는데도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운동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발목을 삐는 경우가 많죠. 그런 경우에 경침 하나로도 교정을 할 수도 있습니다. 물론 한의원에 침을 맞으면 더 도움이 되겠지만 이런 식으로, 어, 발목을 꺾은 상태에서 발 뒤꿈치를 붙이고 체중을 앞으로 밀게 되면 이 부분이 발목뼈들이 이렇게 맞춰지면서 스스로 교정이 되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치료하는데도 훨씬 더 도움이 되겠습니다. 어, 지금까지 설명을 드렸는데 <laughs> 제가 경침을 팔러 나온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의 일상생활에서도, 어, 도움이 되실 수 있게 그렇게 정보를 드리려고 오늘 경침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날씬하고 젊어지는 곳 하랑한의원에서 박용환 원장이 전해드렸습니다.